들어봐봐. 들어서 위로 올려야지. 들어서 올려.
그냥 어 안녕 이렇게 해야 돼.
아, 너무 반가워하지 말라는 뜻인가?
반가워하지 말고 그냥 되게 아는 척하지 말고 그냥 걔가 가까이 올 때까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오케이.
그 엄청 짖거든? 한 5분 뒤면은 좀 조용해지니까 그냥 진짜 좀 심하게 짖어. 우리 집에 진짜 인삼도 한 잔 먹어볼래? 한 잔, 한 잔씩 어때?
인삼주 너 먹어봤어?
<laughs> 진짜 오래된 거야. 좀 오래됐어.
근데 그런 거 원래 오래 오래 해두고 먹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또 식중독 걸린 거 아니야?
레몬즙 먹어라, 레몬즙.
레몬지? 레몬지고?
레몬지가 아니고 레몬진.
아, 레몬. 아, 우와. 레몬진? 아, 레몬진? 어. 더 맛있어?
맛있어. 레몬 맛.
나 호로요이 먹을래. 아, 우와. 나 이거 먹어야지.
이건 뭐야?
모르겠는데?
여기 있다.
이거
12,800원입니다.
며칠 전에 <laughs> 아빠 지인이 가게로 찾았는데 저보고 몇 학년이고 중학생이가 고등학생이가.
구라치지 마.
구라 아님, 진짜임.
아무리 그래도.
진짜임.
몰라.
까고.
너 레시피 다 알고 하는 거 맞지?
응. 어, 이게 500이니까 세상에.
맞지?
치즈.
뭘로 해? 이걸로 해?
어, 그거 맞아.
아닌가? 저것도 좀 줘봐라. 설거지할 거 다 내놔.
우리 집 온 기념으로 스팸 하나 선물할게. 웰컴 선물이야.
여기.
가져가.
여기.
인사해.
<laughs> 왜 돌리는 거? 봉순아. 진짜 가정적이다. 마녀가 스프 끓이는 것 같아.
들이마시는 숨에 각지 낀 손 머리 위쪽으로 넘겨 천장 향해 멀리 보내봅니다. 몸의 앞쪽, 뒤쪽, 왼쪽, 오른쪽 균일하게 늘려봅니다. 호흡 이어갈게요. 두 발 엉덩이에서 꺼내어 두 다리 교차해 앉습니다.
앉아.
왼쪽 오른쪽 엉덩이 같은 무게로 맷돈 머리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앉아.
손바닥 뒤통수 부근에 가볍게 댑니다.
아, 이렇게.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요. 오른쪽 팔꿈치 오른쪽을 향하도록
25초에서 10초로 빨라졌습니다. 그래 수술.